한국 영화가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다양한 영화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는 여성 영화인들이 함께하는 2004 여성 영화인 축제가 열렸는데요. 한 해를 빛낸 여성 영화인들의 모습을 김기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6일 서울 아트시네마에서는 여성 영화인 모임이 주최하는 2004 여성 영화인 축제가 열렸습니다. 독립영화계에서부터 충무로 영화 제작 현장은 물론 평론과 언론 등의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성 영화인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해에 그러니까는 뭐 영화 발전을 위해서 특별한 일을 한 영화인들이나 아니면은 뭐 또 다른 남다른 업적을 가진 그런 여성 영화인들을 격려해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상하는 제도를 마련한 그런 축제예요.
이렇게 한 해를 결산하는 여성 영화인들의 최대 행사에 사회를 맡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녀는 성녀가 되고 뭔가 성스러운 일이 일어날 거야.
축제는 영화배우 겸 탤런트인 배종옥의 사회로 문을 열었고 여성 문제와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은 가수 이상은의 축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각 부문별 올해의 여성 영화인 시상식과 주목받은 여성 감독들의 단편과 다큐멘터리 상영이 이어졌습니다. 먼저 최초의 여성 영화 감독인 박남옥에게 공로상이 주어졌고요.
엄마 네 멋대로 해라.
아는 여자의 이나영이 가장 관심을 모았던 연기상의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아일랜드 무비에 출연하여 독특한 캐릭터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여성 영화인 축제에서 이렇게 상을 받은 거는 여배우로서는 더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
기술 부문의 영예는 사운드 부문의 거미숲의 윤민화 감독이, 그리고 조명 부문은 령의 남진아 감독이
졸업하고 꿈으로 인어공주
쭉 열심히 영화하겠습니다.
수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이기도 한데요.
시나리오 부문은 인어공주의 작가 송혜진이, 또 홍보 마케팅 부문은 사이더스 마케팅팀이, 그리고 영예의 올해의 여성 영화인에는 다큐멘터리 엄마에서 힘있는
인어공주는 박흥식 감독.
딸에게 느끼는 미안함과 엄마에 대한 서운함 사이에서
연출력을 보여준 류미래 감독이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 작품 엄마는 서울 여성 영화.
저의 이야기를 눈물로 공감하면서 들어주셨던 수많은 저와 같은 처지에 있는 수많은 여성분들한테 이 영광을 돌리고 싶고.
세밀하고도 집요한 여성 특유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여성 영화인들. 단순한 여성 영화인의 축제를 넘어서 전 영화인들의 축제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합니다. YTN 스타 김기중입니다.